네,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 출신 허영입니다. 김선호 직무대행께 질의하겠습니다. 지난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동원된 실탄수가 몇 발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 저희가 파악해서 약 십팔만여 말로 저희 국정조사위원회에 보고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어, 윤석열의 내란 우두머리 공소장에 적힌 실탄수를 합해만 봐도 오만 칠천칠백삼십오 발 정도가 됩니다. 네. 수만 발의 실탄 중 단 한 발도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은 천만 다행이지만 그 일을 다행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이미 대한민국의 수치이고 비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군의 날 경축사에서 제복 입은 이 영웅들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존중은커녕 지금 평생 군에서 헌신한 사성장군, 삼성장군들이 내란 혐의로 구속되게 만들었고 가족들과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수갑 차고 불려 다니게 만든 장본인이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참담합니다. 하지만 탄핵심판 재판정에서 윤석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한 적도 없다. 기재부 장관에게 비상입법기구 쪽지를 건네준 사실도 없다. 정치인 체포를 지시한 적도 없다. 오리발도 이런 오리발이 없습니다. 정말 비상계엄 동원으로 사기가 크게 떨어진 이 군 문제 심각합니다. 사기로 먹고 사는 게 사실상은 군인데, 아, 여하튼 저도 정말 이런 군에게 죄송스럽기도 하고 어, 빨리 정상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직무대행으로서 저한테 이 비상계엄이 떠, 어, 선포되기 전에 예결위 간사인 저한테 직무대행께서 오셨죠.
예.
그래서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국방부의 이천이십오 년 전력운영비 증액 요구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당직 근무비 인상, 기본급식비 단가 인상, 작전 훈련간 간부급식비 증액, 민간위탁 급식사업 보조비 신설, 이사 화물비 현실화, 단기복무 장려금 인상, 단기복무 장려수당 인상, 학군 후보생 생활지원금 단가 인상, 주거환경 개선비 신설, 주임원사 활동비 인상, 소대 지휘활동비 인상. 정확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반영된 예산이 일조 오천사억 사백구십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 사천구백삼십일억 증액을 요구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거 사실상은 기재부에 올해 초부터 지속적으로 증액 요구를 하셨던 사항이죠.
예, 기재부하고 협의를 해나가고 있었던 사안입니다.
그렇죠.
네.
이거 우리 민주당이 삭감했습니까?
증액, 뭐 민주당이 삭감했다는 그런 표현보다는
여기서 우리 민주당이 삭감한 예산이 한 푼이라도 있습니까?
국회 단계에서 증액이 논의가 되지 않아서 증액 요구가 반영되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기재부 정부 애초 당초 예산안에 증액 편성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국방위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런 거짓 뉴스를 퍼뜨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국힘 의원들이 이런 거짓 뉴스를 가짜 뉴스와 가지고 팡팡 터뜨리고 있어요. 최근 직무대행님, 기재부에서 각 부처의 추경 소요조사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국방부에서도 소요조사 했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그 사항은 추경 관련된 소요조사는 하고 있지 않, 않습니다.
않습니까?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기재부에서 수요조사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국방부는 제가 뭐 보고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러면 군 사기 진작을 위해서 단기적 대책으로 반드시 추경 편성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예, 뭐 추경 편성이 된다면은 의원님들께서 이것을 반영해 주시기를 저희는 희망하고 있습니다.
예, 기재부에 적극적 대응을 해 주십시오. 소요조사가 온다고 한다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도 국회에서 추경에 반드시 전액은 다 힘들겠지만 반영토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을 하겠습니다. 김선호 직무대행님, 그 다음 화면, 화면 좀 봐주십시오. 합동참모 지휘통제실에서 비상계엄 시에 김용현 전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실, 대통령이 지휘통제실을 방문하기 전에, 즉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 전화기를 두 대를 번갈아가며 통화한 것으로 여러 가지 언론 보도나 공소장에서 언급이 되어서 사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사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봐주십시오. 다음 화면, 다음 화면, 다음, 다음. 이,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 지휘통제실에 지금 최상목 대행이 방문할 때의 사진인데 저기에 김용현이 앉고 양옆에 이렇게 앉아 있으셨습니까?
때 새벽 한 시 삼십 분 전까지
예, 뭐 위치는 위치는 다르지만 대략 저런 형태로 그 지휘통제실에 이렇게 다 있었
김명수 합동참모의장도 저렇게 앉아 계셨습니까?
예.
저렇게 앉아 있는 상황에서 저기 최상목 대행 말고 김용현 장관이 앉아서 전화기 두 다로 통화했던 그런 그 현장에 기억이 나십니까?
전화를 하고 계속 하시는 거는 기억이 납니다.
기억나시죠?
예.
그리고 혹시 여기 앉아 계 참 오늘 출석한 여러 국방부 관계자 중에서 그날 윤석열 대통령이 통제실에 오기 전까지 통제실에 계셨던 분들 한번 손들어 한번 손들어 보십시오. 직무대행과 의장님은 계셨죠?
예.
자, 그럼 묻겠습니다. 직무대행님부터 여쭙겠습니다. 그때 김용현 장관이 통화 시에 혹시 이재명이라고 하는 이름을 들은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김명수 장관님은, 의자, 의장님은 들은 적이 있습니까?
들은 어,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기에서 전화 통화를 하실 때 이렇게 들고 하면은 어, 옆에서 그렇게 소리가 들리거나 그러지는 잘 않습니다.
그런데 국방부 관계자가 언론에 제보하기
예.
뭐 통화할 때 김용현 입으로 뭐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하고, 공소장에 보면 김용현 공소장에 보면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을 언급했다라고 한 내용이 공소장에 사실로 적혀져 있습니다. 그 얘기를 저렇게 옆에 앉아 있는데 김용현 입으로, 이름, 김용현이 부른 이름을 못 들었다는 얘기입니까? 옆에 앉아.
예, 제 기억으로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
네, 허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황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직무대행님.
예.